안녕하세요. The Cruiser 로멕입니다. 오늘은 크루즈 여행 시 가져가면 좋은 꿀템들과 반입금지 아이템들에 대한 영상입니다. 제가 250여일간 크루즈를 타고 세계 일주를 하며 가장 고민했던 것은 세탁이었습니다. 짧은 기간 여행을 한다면 의류 등의 세탁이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장기간의 크루즈 여행이기 때문에 빨래가 정말 중요했죠. 크루즈에는 세탁 서비스가 있긴 하지만 가격이 비싼 단점이 있고 일부 크루즈선에는 승객들이 이용할 수 있는 세탁룸을 운영하지만 제가 경험한 20개가 넘는 크루즈 중 하나만 있었을 정도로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제가 챙겨간 아이템은 초음파 세탁기였습니다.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했습니다. 크루즈 욕실 내 세면대에 물을 채우고 여행 시 편리한 종이 세제를 넣고 마우스 크기만한 세탁기를 넣고 전원을 연결하면 30분 정도 진동을 일으키며 세탁을 합니다. 초음파 세탁기 사용 시 전원을 연결해야 하는 여행용 어댑터, 충분한 수량 확보를 위한 세면대 구멍을 막아주는 테이프 등도 필요합니다. 저는 테이프가 없어 가져간 동전 파스를 이용했습니다. 세탁물을 헹구고 빨래를 널어야 하는데 일부 크루즈선은 옷장에 옷걸이가 고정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 저는 휴대용 접이식 옷걸이를 따로 준비했고 여행용 빨랫줄도 사용했습니다. 크루즈 여행뿐만 아니라 장기 여행을 준비하신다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가져가면 좋은 아이템은 대형 집게입니다. 이 집게는 썬베드 이용 시 타올 고정용으로 사용합니다. 야외 데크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을 좋아하신다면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의 크루즈 선사에서 운영하는 발코니, ocean view, inside 선실에는 호텔과 달리 슬리퍼를 구비해 놓지 않습니다. 슬리퍼는 수영장이 있는 풀 덱 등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미끄러지지 않는 플라스틱 소재로 된 슬리퍼를 추천합니다. 크루즈 선실 내에는 전원을 연결하는 단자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멀티탭을 준비해가는 분들이 많은데 멀티탭은 화재의 위험 때문에 크루즈 반입 금지 품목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전선이 없는 플러그와 USB 허브를 사용하면 단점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음식을 가리지 않아 한식을 먹지 않아도 큰 어려움은 없었지만 가끔 얼큰한 국물이 생각날 때가 있었습니다. 여행 초반부에는 스프에 타바스코를 넣어 먹기도 했고 육주 여행 시 한인마트에서 라면을 사 끓여 먹기도 했는데 크루즈에서는 커피포트나 라면을 끓일 수 있는 멀티포트는 반입금지 품목이라 컵라면이나 뜨거운 물에 라면 스프만 넣어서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
제가 직접 가져간 품목은 아니지만 이렇게 라면 스프 티백을 판매하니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참고로 크루즈의 음식은 서양식 메뉴가 많습니다. 가끔 정찬 레스토랑에서 소바나 쌀국수가 나올 때도 있었는데 평소에 맛봤던 맛은 아니었고, 뷔페 식당에서도 김치 샐러드라는 이름으로 김치가 나온 적도 가끔 있었는데 역시 처음 접한 맛이었습니다. 김치 등 한식이 필요하시다면 개별로 밀봉 포장된 것들을 준비하시면 좋고, 크루즈 내부에는 전자레인지나 물을 끓일 곳이 없으니 포장밥이나 간편식 등은 제외하시기 바랍니다. 크루즈 선실에는 미니바가 있는 선사도 없는 선사도 있는데 룸서비스 직원에게 얼음을 요청하면 이렇게 버킷에 얼음을 담아다 주니 김치나 음료 등은 여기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크루즈의 정찬 레스토랑은 승선 기간 동안 항상 같은 자리를 이용할 수도 그때그때 다른 자리를 이용할 수도 있는데 바우처를 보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항상 같은 자리를 이용하면 옆에 있는 사람과도 항상 같이 식사를 하게 되는데 한국에서 가져온 팩소주를 나눠 마시며 친분을 쌓은 경험이 많았습니다. 다만 선사별로 반입 규정이 달라 몇 개만 허용될 수도 아예 반입이 안 될 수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라며, 저희 경우 19번의 항차 중에 주류 반입이 금지된 적은 2번 있었고 카니발 글로리호에 승선했을 때에는 아예 폐기 처분됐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크루즈에서 식수는 사서 마실 수도 뷔페 식당에서 무료로 받아 마실 수도 있는데 물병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다만 위생을 위해 물병이 직접 물을 받을 수는 없고 컵에 물을 받아 물병에 옮겨 담아야 합니다. 선실 내 욕실에는 샴푸, 바디젤, 비누 등 기본적인 용품은 제공이 되고 치약, 칫솔 등은 제공되지 않습니다. 일부 선사는 린스를 제공하지 않는 경우도 있고 샴푸도 사용 후 뻣뻣해지는 제품이 많았는데 모발 관리에 신경을 쓰신다면 조그만 용기에 본인이 사용하는 제품을 담아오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드라이어는 욕실이나 선실에 구비되어 있고 크루즈 내 반입금지 품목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옷은 기항지에서 입을 편한 옷과 선내에서 입을 옷을 준비하면 되는데 선내에서는 그날그날의 드레스 코드를 제한하는 선사도 있고 그렇지 않은 선사도 있습니다. 보통 일주일의 승선 기간 중 2번 정도의 포멀 복장을 입어야 하는 날이 있는데 남성은 수트나 재킷, 여성은 드레스 등을 입으면 되고 유럽 크루즈의 경우 지중해 룩, 화이트 룩 등의 드레스 코드를, 카리브해와 남태평양 크루즈의 경우 트로피컬 룩 등의 드레스 코드를 제한할 수 있으니 해당 지역을 여행하신다면 말씀드린 복장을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만약 여행 일자가 할로윈데이나 해당 국적 선사의 국경일 등의 날짜와 겹치면 크루즈에서도 그에 맞게 파티를 진행하는데 그에 맞는 복장을 갖추면 더 즐겁게 여행할 수 있고 추억을 만들 수 있으니 여행 전 미리 확인하시고 준비하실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크루즈 여행 시 가져가면 좋은 아이템들과 주요 반입 금지 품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